필요한 순간 모든 곳에 전력을 공급하다. 이동형 에너지 솔루션, 효성중공업 모바일 변전소. 급변하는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서 효율성과 안정성은 필수 조건입니다. 효성중공업 모바일 변전소는 첨단 기술과 혁신적인 디자인을 통해 이러한 요구를 완벽하게 충족시킵니다. 효성중공업은 변전소 주요 설비를 제작하는 Total Solution Provider로서 변압기, 차단기, 전장품의 주요 설비를 직접 생산하고 트레일러 위에 설치하여 신속성, 이동성, 컴팩트한 구성을 갖춘 모바일 변전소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고장이 발생한 전력 설비를 대체하거나 긴급하게 전력 계통에 연결해야 될 때, 장기간 전력 설비의 정전이 필요할 때, 또는 광산, 유전같이 한시적인 전력 공급이 필요할 때, 단기간에 쉽고 빠르게 변전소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변전소는 사고 발생 후 수시간 내에 현장에 빠르게 설치될 수 있도록 대응 속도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적용 국가의 도로 운송 규정에 맞춰 설계되어야 합니다. 특히 긴급 운송을 위해 변압기의 폭과 높이는 도로 조건에 맞추어 제한되며 길이가 지나치게 길면 기존 도로의 회전 방향에 따라 진입이 어려울 수 있으므로 설계와 운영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효성중공업 차단기의 경우 회전형 부싱을 적용하여 부싱을 제거하지 않고 운송이 가능하며, 변압기의 경우 원통형 conservator가 아닌 flat type conservator를 적용하여 변압기 전체 높이를 낮추고 냉각 시스템도 팬보다는 효율이 높은 펌프 방식의 쿨러를 적용하여 이동성을 높이고 컴팩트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효성중공업의 모바일 변전소는 이러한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고객을 위한 최적의 솔루션입니다.